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이 포켓몬고를 하러 나왔습니다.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가자! 출발! 제발 포켓몬아 나와라! 포켓몬. 자, 뿔충이가 나왔어요. 뿔충이.
어?
손가락 저기 뿔충이, 뿔충이. 태민아, 여기 한번 뿔충이 잡아볼래? 이거 뿔충이 아니다. 캐터피다, 캐터피.
어? 어디?
캐터피 여기, 여기, 여기. 캐터피 한번 잡아볼까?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어디서 캐터피 여기 던져야 돼. 태민이가. 자. 아, 너무 멀리 던졌어. 살살 던져야 돼, 이렇게. 살살. 오, 잡혔다!
와, 귀여워.
귀엽지? 여러분, 여기 피카츄가 나왔어요. 피카츄! 피카츄! 태민아, 여기 봐봐. 피카츄. 자, 여기 피카츄 잡아보자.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피카츄가 튀어나왔다. 자, 여기 손가락 대고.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태민이가 잡았어! 예.
여기 안에.
여기 피카츄가 여기 있었어. 오, 피카츄 제발 잡아라! 잡아라! 피카츄! 오! 오, 피카츄 잡았습니다. 피카츄. 좋아요. 저쪽에 가면은 여기 뭐가 많대요. 피카츄 뭐야? 새로운 도마뱀 등록했어. 그리고 가자, 일단. 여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여기 지금, 여기 되게 많아요. 야생 파리스 나왔어. 야생 파라스. 자, 또 잡아보자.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와, 태민이가 잡았다.
아, 여기 안에 있는 거야?
여기에 여기 파라스가 있었어. 파라스.
알았어?
우와, 볼에서 나와버렸어. 다시 해야 돼. 하나, 둘, 셋. 이번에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 안에 있나?
아, 또 튀어나왔어요, 여러분. 다시, 다시. 둘, 셋.
왜 다시 나와?
자꾸 도망가는 거야. 제발! 나오려고 그래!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오, 잡았습니다. 여러분, 야생 파라스까지. 피카츄하고 야생 파라스. 여기가 엄청 많네요. 여기가 바로 주민센터에 있는 데거든요. 여기로 가봅시다. 계속 가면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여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디, 어디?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엄마, 어디? 어디?
또 나왔어, 여기. 이번에는 구구, 구구, 구구. 구구, 구구.
아, 뭐야?
자, 여기 손가락 대고, 하나, 둘, 셋. 아이고, 다시. 구구, 하나, 둘, 셋. 됐다, 구구, 구구.
이거 어디, 어디?
구구. 구구, 잡아라. 제발. 구구까지 잡았어요. 일단은 레벨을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요. 구구까지 잡았어, 구구. 자, 여기 근처. 여기 엄청 많은 것 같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한번 보여줘봐.
여기, 여기.
이거 뭐야?
이거는 꼬렛. 꼬렛을 하나, 둘, 셋. 호잇! 우와, 잡아라.
어디 있어?
오! 꼬렛! 이야, 신난다! 꼬렛도 잡았어요, 꼬렛도. HP. 좋아. 아, 그 체력 좀 좋은 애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메달도 확보했어요. 노멀 타입 포켓몬을 10마리 잡아가지고 무슨 모두 획득했어요. 요 근처 여긴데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어딜까? 여러분 엄청 희한한 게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여기 보자.
어디, 어디, 아, 뭐야.
여기 이거 망키, 망키, 망키.
또 뭐야? 몽키?
망키 도망가려고 그래. 하나, 둘, 셋. 오, 망키! 오, 망키 잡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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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신난다! 잡았다! 망키를 잡았습니다. 우와! 우와, 좋아, 좋아. 망키. 새로운 도감에 등록했어요.
아, 몽키 어떡해.
망키. 오, 좋은데? 망키, 좋아요. 갑시다. CP가 65밖에 안 되네요. 300 한 70, 80 되는 애가 나와야 아까 그 체육관을 접수할 수 있는데 말이죠. 저희가 수원을 접수하고 여기서 떠나야 되는데 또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 진짜 많이 나온다. 계속 이동. 조금 있으면 레벨 7이에요. 레벨 7. 갑시다.
어디, 부어줘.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엄마, 나 부어줘.
또 나왔어.
어디?
자, 이번에는 뿔충이가 나타났어요. 뿔충이! 이쪽으로. 뿔충이! 하나, 둘, 셋! 왜, 뿔충이 잡아라!
뿔충이?
뿔충이! 나타나라! 이야! 와, 뿔충이 잡았어요. 갑시다.
뿔충이?
뿔충이. CP가 13밖에 안 돼.
뿔충이가, 엄마 뿔충이가 뭐야?
뿔충이 아까 그거. 애벌레 같이 생긴 거. 여기 너무 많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디?
또 나왔어.
어?
또 나왔어. 여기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게 뭐지?
이거?
아,
불가사리. 불가사리. 하나, 둘, 셋. 아이고. 다시 살살. 하나, 둘, 셋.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다시 던져야 돼. 잘. 하나, 둘, 셋. 엄마가 던져볼게. 하나, 둘, 셋. 후잇! 왜 다 튕겨내냐? 잡기 어렵네. 오, 그레이트! 좋아! 뭐야, 이거. CP가 어느 정도 되는 거지? 오! 잡았다. 불가사리 잡았고, 불가사리 CP가 55밖에 안 돼요. 다 이렇게 찌끄레기만 나오지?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보니까 쏘더라? 아닌데? 여기 보니까 여기 두 마리나 더 있어요. 여기 잡고 가야겠다. 얘 누구냐? 으이!
얘 누구지? 야생 크랩. CP가 248이야.
야생 크랩이 어딨어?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봐. 이거 잡아볼까? 오, 됐다! 제발 잡아라!
이게 뭐야?
오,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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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오이! 오, 잡았다! 예! 자, 크랩도 잡고, CP가 248, 그 다음에 옆에 구구까지 잡자, 구구. 구구까지 잡고, 깨비참, 깨비참. 깨비참, 하나, 둘, 셋. 깨비참까지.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뭐라고 했는데? 얍! 아이씨, 날렸다. 다시. 됐다! 잡았다.
또 있는데?
깨비참도 잡았어요. 깨비참까지 잡았습니다.
게이?
와, 깨비참.
또.
볼에서 나와버렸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이럴 수가. 사라졌어. 자,
짠! 여러분! 이제 많은 포켓몬들을 잡고 집에 돌아왔어요. 촬영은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서 일단 집에 와서 이렇게 구구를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구의 사탕을 18개를 모아서 이제 진화할 수 있게 됐거든요. 구구를 진화하겠습니다. 오, 구구 진화 변신! 하늘 높이 날아올라! 짠짜잔, 짠짠짠짠, 짜잔! 오! 자, 구구를 진화하니까 피죤이 됐네요. 머리에 멋진 빨간색 머리 스타일을 가진 구구 새로운 동함에 등록을 하고 피죤이 됐습니다. 아, 그래도 CP는 195밖에 안 되네요. 너무 아쉽다. 포켓몬고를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증강현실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함께 추억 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 게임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